タマユラタマユラタマユラユラ振れば力が湧いてくる。
湘南ローズ。
次男ラベンダー、三男レモン、タマユラブラザーズです。
거참 잘 됐네요. 근데요?
그럼 어제 뉴스에서 방송하던 게 이상한 아저씨 땅이고 짱아가 삼킨 게 그 이상한 아저씨 구슬이란 얘기죠?
뭐? 딩동댕 정답!
아, 맞췄다, 맞췄어! 난 역시 천재라니까.
우리를 믿을 수 있겠어?
이제야 겨우 내 총을 뽑을 수 있을 만한 사건을 만나다니.
뭐야, 이 아가씨도 이상하잖아.
겨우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거야?
아무 걱정 마세요. 내가 지키는 한 당신들의 아기는 안전할 테니까요. 그리고 세계의 평화도요.
와!